안녕하세요. 장군기획 시청자 여러분, 서울 마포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태휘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네네.
네, 우리 쥐띠분들 하반기 전반적인 운세가 어떨지 한마디씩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네. 쥐띠분들 하반기, 신축년 하반기 한마디로 팩트만 정의를 해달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네.
일단 지금 신축년에 들어서는 많이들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잖아요.
네.
근데 쥐띠분들을 뭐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 통틀어서 이제는 팩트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쥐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에 고생들이 너무 많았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근데 쥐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마디로 결론을 내리자면은 내실을 탄탄하게 하라라는 신령님의 공수가 있으세요. 아니 튼튼해야 되는데 지금 쥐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 재정관리 아니면은 이제 본인들 재산에서 이제 관리해서 이런 면에서 소홀한 면이 있어서 나도 모르게 새 나가는 금전이나 재물 같은 게 너무 많았다. 이런 게 손실이 많이 손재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에 들어서는 이분들이 이제는 단도리를 많이 하셔야지 본인들이 갖고 있는 것을 지킬 수 있다라고 한마디로 신령님께서 공수를 내려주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일단은 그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 이렇게 통틀어서 봤을 경우에는 갑자생에 38이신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쥐띠이신 분들하고 임자생의 50살이신 분들, 이분들은 특히나 쥐띠 여러분들 중에서는 뭔가가 투자가 됐던 아니면은 남의 말을 듣고서는 그 일을 이행을 하건 이런 거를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다. 좀 인간의 바람이 조금 불 수도 있으니까 내가 혹해가지고 거기에 뭐를 투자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된다면은 본인한테 득은 없고 오히려 손실만 있다고 하니까 그거는 참고를 해주셔야 되실 것 같아요. 또 쥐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내년에 삼재가 또 들어오시잖아요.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들어가서 내년에는 이제는 삼재가 들어오니까 올 하반기에 들어서는 이런 재정관리나 본인들 이제는 재산에 가서 관리 단둘이 잘 하신 다음에 하반기에 들어서는 이제 미리 삼재 풀이를 하고 넘어가시는 게 제일 좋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도 하고 쥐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하반기에 들어서 건강에 조금 관리를 하셔야 된다라는 신령의 공수가 있기 때문에 하반기에 들어서는 우리 쥐띠 여러분들 52살에 경자생에 나신 분하고 무자생에 나는 74살이시는 무자생에 나는 쥐띠 여러분들 건강관리 조금 많이 하셔야 된다라고 하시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팩트를 정하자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에 쥐띠 여러분들은 내실을 조금 탄탄하게 하자 라고 한마디로 정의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 급하게 성급하게 다가가지 마시고 조금 단도리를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하반기에는 이 점들 참고하시고 편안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이상 태휘도령이었습니다.